오늘 가정예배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8장 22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기드온이라는 사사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기드온이 하나님으로부터 쓰임을 받았던, 그래서 이 미디안 족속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낸 위대한 사사였습니다마는, 그러나 그가 끝이 참 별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에게 많은 도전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 이 기드온의 처음 모습은 굉장히 보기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또 압박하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 미디안 족속을 정복, 이기고 또 군대를 이제 진멸시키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구원해냈으니까요. 굉장히 그런 하나님의 쓰임을 받은 귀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런 이 기드온의 군사적 승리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지요. 우리가 흔히 기드온과 300용사라고 말을 하지만 300명의 군사들을 다 용사로 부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오히려 성경을 조금 전체적으로 조감해 보면 그 300명은 용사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미디안 족속을 몰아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300명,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기드온이 미디안 군대와 싸울 때에 미디안 족속의 수가 13만 5천 명이었어요. 근데 기드온이 동원한 군사가 원래 3만 2천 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많은 군사들을 데리고 13만 5천 명에 비하면 여전히 부족하지만 그래도 3만 2천 명이나 되는 군사를 거느리고 기드온이 승리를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군사력으로 미디안을 쫓아냈다라고 생각할까봐 하나님께서 그 중에 사람들을 돌려보내게 하는데 첫 번째로 돌아간 사람들이 무려 2만 2천 명입니다. 그래서 10,000명만 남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마저도 많다라고 말씀하시면서 300명만 남겨놓으신 것입니다.
결국 이 미디안을 몰아낸 기드온 이야기에서 성경이 강조하고자 하는 바는 그 싸움에서의 승리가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기드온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우리의 왕이 되어 달라라고 말을 했을 때에 그는 거절합니다. 뭐라고 말을 합니까? 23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나도 아니고 나의 아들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것이다. 그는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까지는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또 이스라엘을 위하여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 그러니 하나님만이 진정한 왕이시다. 이런 고백이 그 속에는 숨어 있습니다. 우리도 바로 이런 기드온이 보여준 좋은 모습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되고 유일하신 왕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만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그러나 사실 이제 기드온이 자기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왕처럼 되려는 욕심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뭘 보면 알 수 있느냐 하면 이 사사기 7장과 8장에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만 딱 한 가지만 예로 들면 기드온의 아들 중에 아비멜렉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이 아비멜렉이 자신의 외가 쪽 사람들인 세겜 사람들과 더불어서 왕이 되려고 기드온의 모든 자식들 70명에 이르는 모든 아들들을 다 죽이는 끔찍한 비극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중에 요담이라는 막내 아들만 살아남게 되지요. 그런데 이 엄청난 악행을 저지른 아비멜렉, 그 이름의 뜻이 내 아버지는 왕이다 이런 뜻입니다. 기드온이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의 이름을 내 아버지는 왕이다 라는 뜻의 아비멜렉이라고 붙여주었다면 자기가 왕이 되고 싶은 속내를 드러낸 것입니다. 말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실 것이다, 다스리셔야 한다 라고 말을 했지만 실상 그의 마음속에는 내가 왕인데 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기드온의 이런 마지막 모습은 굉장히 좋지 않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도전을 주겠습니까? 우리가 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시다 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고 우리의 실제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진정한 왕이시요 우리 가정의 왕이심을 드러내고 고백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말은 이렇게 하는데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저렇고, 말은 굉장히 신앙적으로 하는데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 세상적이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을 기드온의 모습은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요 우리 가정의 왕이셔야 한다. 이런 고백을 우리가 입으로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실제 삶 속에도 고백함으로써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또 왕이 백성들을 책임지는 것처럼 나와 우리 가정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그런 귀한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기드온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드온의 모습 중에 앞서 보였던 좋은 모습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만이 나와 그리고 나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이 사회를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늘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주님, 기드온이 보여주었던 뒷부분에 좋지 않은 모습처럼 우리에게도 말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고 고백을 하는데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내가 내 삶의 주인인 것처럼 내가 나의 왕인 것처럼 살아가는 이런 모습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일치가 되고 통합이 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